어, 일단 이 중에서 칠월에 미적분을 시작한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친구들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아주 심플해. 선생님의, 선생님은 이미 수업을 들어본 학생들이라면 선생님이 되게 심플하게 기본서만 봐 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마찬가지인 거야. 선생님 첫 번째 단축 수업은 없어요. 단축 수업은 없기 때문에 단축해서 뭔가 두 달 과정을 한 달에 압축한다라는 건 불가능해요. 시수를 충분하게 다 채워서 배울 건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어, 칠, 팔월 달 여러분 수강해야 될 과목은 미적분과 급수 그리고 어, 선형대수 이 두 과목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일단 현강 커리큘럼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구월, 시월에는 다변수미적분학 그리고 공학수학을 수강하고 십일월, 십이월에는 파이널 모의고사도 있고 음, 대학별 기출 수업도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기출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장 우선순위는 내가 칠월부터 시월까지 기본 네 과목에 대한 기본서 수업을 다 수강을 하고 그 이후에 내가 기출 위주로 공부를 하는 거고 그 거기에 추, 어, 추가가 돼야 될 거는 천이백 제라는 문제풀이 교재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같이 돌리면서 여러분의 약점을 보완해 나가면 되는 게 가장 기본적인 매뉴얼이 될 거예요. 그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어, 어, 다른 친구들이 기출이 들어갈 타이밍에 뭔가 기본 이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위축받지 않게끔 여러분은 여러분을 위한 커리큘럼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현강은 플랜을 따라오시면 되고, 자, 인강으로 만약에 내가 칠월부터 시작한다. 선생님 이제 합격생들 중에서 올해 작년에 칠월 시작해서 간 학생들을 좀 다시 한번 다 리스트를 다시 한번 확인했거든요. 했을 때 극과 극이더라고. 어, 극과 극이었기 때문에 어, 그 내용도 같이 말씀드릴 건데, 일단은 인강으로 커리큘럼을 따라오는 친구들이라면 일단은 사실 인강의 가장 큰 장점은 현강은 어쨌든 그 해당 두 달 안에 선생님 수업을 끝내주지만 인강은 이미 촬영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 맘먹으면 한 달에 끝낼 수도 있는 거고 두 달에 뭐 끝낼 수도 있는 거고 이건 여러분이 조절하기에 따라 달, 달라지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작년에 칠월 달에 시작을 해서 음, 건국대를 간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했냐라고 상담했던 기록을 봐보니까 칠, 팔월 두 달 동안에 미적분 선대 다변수 공수를 다 듣고 다 듣고 십, 어, 칠, 팔, 구월 달에 기출 수업을 들어갔어요. 물론 그때 기출 수업 한 이십 점대였어. 어, 이십 점대였고 그때부터 이제 자기가 진도만 뺐으니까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있었던 거지. 그래서 굳이 그렇게, 그렇게 무리하게 진도를 빼는 것보다는 칠월 달에 시작을 한 친구들이라면 그냥 한 달 기준 잡으시면 돼요. 현강에서는 미적분하고 선대를 같이 진행하지만 인강은 굳이 그럴 필요 없이 한 달 칠월에 미적분, 팔월에 다변수, 선대가 먼저가 아니야. 미적분 듣고 다변수를 먼저 듣는 거예요.
그리고 구월에 선형대수, 시월에 공학수학을 따라오는 사 개월 동안에 각 한 달에 한 과목씩 끝내자라는 플랜을 가지고 갈 거예요. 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안 했네요. 어, 쌤 개인적으로 칠월 시작반 학생들한테 어, 쌤 저 이제 학교도 병행해야 되고 편입도 해야 되고 편입수학까지 해야 된다, 편입수학도 하고 뭐 영어도 하고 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현실적으로 그게 힘듭니다 라고 한다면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는 가지치기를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나는 어, 나 수학만 집중해서 올해 인원도 줄인다는데 나 영어까지 같이 할 자신이 없어. 근데 수학만 한다면 나 해볼 자신 있어 라고 한다면 수학 백 퍼센트 전형으로 오히려 도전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토익 성적이 있어. 공인영어 성적이 있다면 thank you지. 올해 이제 경희대가 전형이 바뀌어서 뭐 작년 기준으로 다 따지면 작년에는 일 차로 토익을 거르지 않았기 때문에 오백 점대 학생들도 낮은 과들은 붙었어요. 근데 올해는 사실 장담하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쌤 개인적인 생각으로 경희대가 안정권이 된다면 한 칠백 이상 팔백 초반까지는 돼야지 경희대가 안정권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음, 그래서 토익 점수가 있다면 어, 그 정도 성적이면 과기대까지 두 개 더 추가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반면에 어, 내가 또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 근데 수학은 처음 해 라고 했을 때 편입 영어 같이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약간 디테일한 뭐랄까 음, 디테일한 여러분의 뭔가 밸런스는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칠월에 이제 막 시작한 친구들이라면 쌤 커리큘럼 영상을 한번 보면서 내가 특정 학교를 선정해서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편입수학 자체가 범위와 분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전 과목을 다 다독을 해서 꾸준하게 복습을 하고 성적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학습량이 보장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감안했을 때 이제 막 시작하는 친구들이 나는 건대하고 아주대하고 세종대만 집중적으로 갈래 라고 했을 때 그럼 과목을 줄일 수 있거든요. 공수를 버리고 미적분하고 다변수 선대만 가지고 어, 영어 조금 같이 해서 영수를 같이 간 학교들을 가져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쿨하게 나 수학만 해. 수학만 해서 세종대, 가천대, 어, 중앙대, 국민대 특수학과, 그리고 여학생들은 뭐 거기다가 토익 있으면 경희대, 과기대, 그리고 뭐 여학생들 이대, 숙대 추가해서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 뭐 인원을 얼마나 줄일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여러분 하기로 결정을 했다면 지금은 정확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영수를 다 가져가겠다라고 했을 때 결과가 그렇게 썩 베스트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의 베이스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학생들마다 가지고 있는 영수에 대한 베이스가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해서 어, 너는 수학만 해. 너 영수 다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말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나에게 다 적용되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오해 없이 들으시길 바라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칠월 달에 시작한다면 어, 그런 전략이 있고 또 어, 일단 인강을 듣는 친구들은 진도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진도에 대해서 내가 혼자 다, 네 과목을 다 인강을 끝내기 좀 벅찰 수 있어. 그렇다면 어, 미적분하고 다변수는 현강을 듣고, 왜? 더 중요하니까. 시험에 아주 많이 나오니까. 미적분하고 다변수가 차지하는 시험에 해당하는 분량이 전체 시험의 칠십 퍼센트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대학의 가장 기본 칠십 퍼센트가 되는 거야. 물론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겠지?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한 칠십 퍼센트를 생각한다면 음, 미적분하고 중요한 것부터 미적분하고 다변수는 현강으로 수업, 수업을 듣고 뭐 선대하고 공수는 뭐 인강으로 듣겠다라고 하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어, 지금 이제 아마 학원 사이트에서 티패스라는 게 판매가 되고 있을 거예요. 어쨌든 경제적인 부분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경제적인 생, 경제적인 사정을 생각한다면 티패스가 훨씬 저렴하게 여러분 느껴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티패스가 판매되는 게 칠월 중순이 이제 올해 마지막으로 판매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티패스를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선생님 이제 칠월 시작반 학생들한테 합격생들의 결과를 보고 느낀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자, 자, <laughs> 자, 자, 어, 칠월 달에 시작했던 학생들 중에서는 많은 학생들이 칠월 달에 시작하든 팔월, 뭐 유월에 시작하든 그 일월에 삼, 일월이든 삼월이든 언제든 항상 안 불안한 학생은 없어요. 항상 불안해해. 근데 칠월 달에 시작한 학생들이 유독 더 그러겠죠. 나 내가 늦게 시작했어. 난 삼월 달에 했던 친구들하고 어, 내가 비교하면 난 너무 실력이 부족해 라는 자꾸 위축이 될 거예요. 계속 불안해할 거고. 근데 어차피 내가 편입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 근데 편입을 하고 결정을 했다면 거기에 집중해서 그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어, 나 결정은 했는데 너무 불안해 하고 항상 뭔가 고민하는 친구가 있고, 어 그래 일단 열심히 해야 돼. 어 그래 일단 진도만 빼. 한 굉장히 다양한 부류들이 있더라고요. 그랬을 때 그냥 진도만 빼고 열심히만 한다고 붙지는 않아요. 중간중간에 점검들이 필요할 거고 그 점검이 시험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상담이 될 수도 있을 건데, 그 과정에서 내가 여러 가지의 방향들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기본서야. 내가 누구와 비교하지 말자 라는 가장 기본적인 중심이 돼야 되고, 그보다 더 앞서서 내가 왜 편입을 했는지에 대한 내적 동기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내가 그래야지 남은 기간 육 개월 동안에 이제 시작했지만 이미 시작한 친구들보다 성적이 올라간 애들 나는 많이 봤거든. 음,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칠월 달에 시작했을 때 이게 여러분이 이런 말, 선생님이 지금 앞으로 할 얘기를 했을 때 그게 운빨로 붙는 게 아니야. 수학적인 실력이 됐기 때문에 그 학교를 가는 거지 단순하게 운빨로 붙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잘 들어야 되는 건데, 어, 이제 학생들 중에 칠월에 올해 학생들이에요. 아마 여러분이 나중에 합격생 영상을 아마 또 추후에 만나보게 될 텐데, 칠월 달에 미적분을 시작을 하고 칠월 달에 선형대수를 다른 선생님 수업을 듣다가 구월 달에 다변수 선생님 수업을 듣게 됐어요. 그러면서 어, 그러면서 방향성을 다시 잡아줬죠. 뭐가 가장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그러면서 그 친구 둘 다 어, 중앙대 컴퓨터공학과를 최초업으로 붙었어요. 어, 둘 다 학사였어요. 학사였고, 어, 그런 케이스들, 뭔가, 물론 일반으로, 어, 칠월 달에 시작해서 합격률을 따지자면 칠월 달에 시작한 친구들 중에 어, 좀 솔직히 말을 하자면 끝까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중도 포기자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자기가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칠월 달 시작해서 세종대 붙이는 거 받고요. 건대도 받고 숙대도 받고 중대도 받고 한양대도 받습니다. 받기 때문에 어 그게 그냥 막연하게 그건 작년 버전이죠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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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이 어떤 마음가짐을 갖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막연하게 지금 너가 상위 십 퍼센트가 아니니까 한양대가 안 돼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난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왜냐면 내가 가르쳐봤을 때 내가 어쨌든 선생님 학생이 다양하니까 다양한 case by case를 말했을 때 그 학생이 결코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내로 들어와, 들어와 본 적이 없어. 삼십 퍼센트 내로도 학원 모의 상위 삼십 퍼센트 들어와 본 적이 없는데도 갖는 걸 봤어요. 왜냐면 모의고사하고 실제 기출은 다를 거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까지 십일월 달에 어떻게 보면은 십일월, 십이월, 일월 달에 그때 사실은 시험이 없잖아요. 시험이 없는, 학원 모의고사가 없는 상태에서 실제 시험을 보러 다니는 과정 자체에서 분명히 변수들이 발생할 거라는 거지. 발칙한, 뭐랄까, 어, 어, 뭔가 굉장히 다양한 변수가 있습니다. 그건 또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많은 얘기 해봤자 귀에 안 들어와. 그래서 일단은 칠월 달에 미적분을 시작한, 어, 편입을 시작한 친구들한테는 어, 일단 기본서에만 집중할 거. 지금은 문제풀이 할 때가 아니야. 일단 기본서에만 집중하고, 요 기본서 보이시죠? 어, 선생님 다변수 교재. <laughs> 자, 어, 기본서에만 집중을 하고, 마지막에 모의고사가 벅차다 모의고사를 잘라내는 거야. 그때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기출 위주로 가져가는 거. 그리고 그때 십일월, 십이월 달에 지금 천이백 개 문제풀이를 그때 해도 괜찮아요. 굉장히 여러분의 도움이 될 거야. 아시겠죠? 어, 네, 오늘 큐 앤 에이 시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칠월 달 시작한 친구들은 정리를 하자면 어, 선생님, 어, 어, 선생님 블로그 됐거든요. 선생님 블로그에 어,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에다가 어, 편입수학은한아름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또 블로그가 하나 나올 거야. 거기 선생님 지금 이미 요약본 다 올려놨어. 음, 그래서 그렇게 커리큘럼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이제 하반기.